전하하이를 줄여서 전하! 맛도 킹, 품질도 킹, 쇼왕 혜왕 킹 대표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여기 보이다시피 이구장에서 제조 생산하고 있는 식혜, 식혜입니다. 식혜. 근데 그냥 우리가 평소에 먹던 그 전통 식혜가 아닌 석류 식혜, 약도라지 식혜, 복분자 식혜에서 세 가지 종류를 색다르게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려고 제가 가지고 나왔어요. 자, 선물 박스는 앞에 보이는 것처럼 하나, 둘, 셋, 석류, 복분자, 약도라지 이렇게 들어있고, 이 안에 열 개씩 들어있는데 요렇게 요렇게 간편하게 파우치 형식으로 돼 있어서 가지고 다니기도 정말 편하게 드실 수 있고, 먹고 버리기도 좋고, 얼려서 살짝 녹은 다음에 살얼음 졌을 때 먹으면 이제 난리 나겠죠. 어? 여하튼 말만 하면 뭐합니까? 먹어봐야죠. 처음에 어떤 거부터 먹어볼까요? 도라지가 어, 제 이제 제 주관적인 생각이에요. 이걸 도라지라고 말 안 하고 그냥 컵에다 따라서 줘보세요. 애들이 딱 먹었을 때 막 도라지 막 쓴맛 나고 막 그러면 안 먹을 건데 그건 아니에요. 이제는 여름에 음료 많이 찾잖아요. 근데 몸에 안 좋은 음료? 땡 땡. 자, 이 식혜는 뭐 밥알은 없지만은 여기 써 있어요. 뭐라고 써 있냐면 유산균으로 숙성한, 엿기름으로 해서 이제 삭히잖아요. 근데 여기 써 있듯이 유산균으로 숙성했대요. 어떤 식혜가? 이 밥알 건진 석류 식혜 및 복분자 식혜, 약도라지 식혜가. 석류는 어떤 맛이? 제가 한번 먹, 먹어볼게요. 석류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석류 한번 따라 볼게요. 석류라고 해서 막 엄청 빨갛고 그런 색깔은 아니죠. 그리고 여러분, 이게 유통기한이 굉장히 길어요. 유통기한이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일일까지, 거의 일 년이죠, 일 년. 자, 여기에 이제 석류에 뭐뭐가 들어갔냐면 정제수 물 들어갔고, 석류 농축액, 국내산 설탕 좀 들어갔고, 쌀 삭혀야 되니까 쌀. 이걸 근데 그럼 쌀 삭혀가지고 갈았나? 그리고 보리, 보리도 국내산, 다 국내산입니다, 여러분. 이게 엿, 엿기름이 보리잖아요. 어쨌든 이 식품 유형은 액상차고요. 제품명은 유산균으로 숙성한 밥알 건진 석류식혜. 그 다음에 복분자, 복분자도 한번 따라, 따라 볼게요. 자, 복분자 색깔은 과연? 아, 좀 복분자 색깔 같네. 응? 복분자 색깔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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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고창이 복분자가 유명한데, 그렇죠. 복분자는 좀 진하네요. 색깔 진해. 그리고 마지막으로 약도라지 식혜. 자, 약도라지 식혜. 어, 색깔들이 다 제각기라서 좋네. 일단 석류 한번 먹어볼게요. 아, 석류가 지금 몇 프로가 들어갔냐면 석류 농축액이 무려 구 점 육 퍼센트가 들어갔어요. 이게 식혜, 식혜 맛이긴 한데 석류 맛이 뭐 확 난다, 그 뭐야, 석류 음료수 정도의 맛은 아니야. 왜 그러냐면 제 생각에는 이 엿기름의 이 맛과 이 쌀의 그런 영향을 있어서 어쨌든 석류 농축액이 구 점 육 퍼센트가 들어갔다는, 구 점 육 퍼센트면 많이 들어간 거예요. 응, 적게 들어간 양은 아닌데, 이거 진짜 얼-, 얼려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아이스크림처럼. 무슨 말인지 알죠? 아이스크림처럼 얼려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쉐이크, 식혜 쉐이크도 나쁘지 않아. 좋아, 좋아, 좋아. 석류는 여성분들한테 좋고, 복분자는 이제 남성분들한테 좋아서, 아, 이거 세 개 먹으면 다 건강한 거네. 이거 다 건강한 거야, 건강한 거. 구성이 진짜 구성이 딱 좋네. 맞죠? 어우, 진해. 어우, 진해, 진해, 진해. 잠깐만. 이거 몇 프로 들어갔지, 복분자가? 어, 복분자는 육 퍼센트가 들어갔어요, 여러분. 아, 확실히 복분자 색깔이 진하니까 육 퍼센트 넣는데도 이렇게 색깔이 쫙 나오는구나. 여름에 음료 대신 집에다가 뭐, 뭐 세 개 중에 하나 골라서 넣어놔, 넣어놔. 냉동고에다 넣어놓든 아니면 시원하게 그냥 냉장고에 넣어놓든 해서 음료수 대신 이렇게 몸에 좋은, 지금 그 농사철이라서 어르신들, 힘들게 일하시는 어르신들한테 보내드려서 얼려서, 얼려서 밭에 나가기 전에 가지고 이제 나가셔가지고 딱 시원하게 그냥 한 잔 하시면서 하면 이제 힘이 막 불끈불끈 나죠. 막, 어? 우리 할머님들은 이 석류, 어? 미녀분들 할머니들은 석류 드시고, 우리 할아버지 분들은 복분자 먹으면서 막, 어? 그리고 이 약도라지 이제 나눠서 이제 드셔야지. 이제 나눠서 반반 나눠서 그냥, 어? 여름에는 이런 건강한 음료 집에 하나 정도는 있어야, 어? 안 좋은 거 안 먹지. 이게 쓰진 않아요. 안 써. 막 먹어서 막, 막, 그, 그, 그 막 도라지 막, 그, 어, 쓰진 않아요. 자, 성분이 첫째로 유산균으로 숙성했기 때문에 당연히 아이한테는 좋겠죠. 왜냐하면 보존료가 무첨가예요. 보존료가 보이다시피 보존료 무첨가. 그럼 아이들이 먹어도 되겠죠. 그리고 원재료명이 엿기름, 엿기름도 국내산이야. 엿기름. 그리고 도라지도 국내산. 그리고 설탕, 쌀, 그 다음에 생강, 생강이 약간 들어갔어요. 근데 막 쓸 정도의 생강 맛은 아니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물. 이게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물까지 여섯 개. 여섯 개 말고는 들어간 게 아예 없습니다. 여기서 포인트가 약도라지가 강한지 생강맛이 강한지가 포인트잖아요. 왜 아이들이 먹을 거니까. 강하지는, 제, 제 입맛에는 강하진 않아요. 근데 그거는 이제 사람마다 다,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백, 뭐 확신해서 말, 말씀 못 드리는데 강하진 않은 것 같아요. 자, 약도라지 식혜는 삼 년 이상 된 국내산 약도라지와 김제 지평선 햇살, 국내산 겉보리로 만든 햇엿기름을 사용했어요. 그리고 라토바실러스, 라토바실러스 유산균이 들어가 있고요. 맵고 쓰고 아린 맛을 제거함으로써 설탕 조청에 절여 차나 농축액으로만 음용되던 도라지를 맛있는 식혜로 개발하였습니다. 그리고 석류는 최상급 국내산 석류와 국내산 엿기름, 쌀을 화-, 사용하여 자연의 영양을 그대로 담았어요. 그대로. 자연의 영양을 그대로. 그리고 영양을 골고루 담은 석류 식혜에 락토바실러스 유산균이 들어있어요. 자, 세 번째 복분자 식혜. 슈퍼 복분자, 과실이 크지만 향이 없고 신맛이 강함. 보다 가격이 두 배 이상이고 과실이 작으며 향과 맛이 좋은 토종 복분자를 사용했고, 여기도 역시 락토바실러스 유산균이 들어있고, 청정지역인 전북 고창에서 재배하는 복분자를 사용했고, 직접 선별하여 더욱 믿을 수 있고, 수확 후 신선할 때 급냉하여 품질을 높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살짝 살짝 얼려서 식혜 먹으면 굉장히 존마탱이죠. 존마탱, 제이엠티 존마탱. <laughs> 그리고 식혜는 어디에 좋냐면 가래 삭힘, 혈당 강화, 콜레스테롤 저하, 위장 건강, 소화 기능에 좋다고 합니다. 자, 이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하께서는 소부당하세요. 그리고 또 부당 또 봐요. 안녕.